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의 새로운 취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테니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주변에 특히 저 고등학교 선배들 중에 그 테니스나 골프를 치는 선배들이 되게 많았어요. 아니면 둘 다 하거나. 그래서 저도 나도 언젠가 뭐 테니스나 골프를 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요새는 이제 꼭 코로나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그 테니스나 골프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이래저래 기웃기웃 하다가 시작하게 됐고요. 그리고 또 저는 남편이 원래 테니스를 조금 배운 적이 있어가지고 남편이 계속 같이 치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그동안 시작하지 않았던 이유는 뭐 제가 원래 좀 발목도 좀 안 좋고 족저근막염 뭐 비슷한 것도 있고 체지방률도 좀 높은 편이어가지고 뛰는 거를 좀 자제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좀 체중 감량도 하고 아직도 뭐 갈 길이 멀긴 합니다만 뭐 체중 감량도 어느 정도 하고 도수치료 오래 받아가지고 이제 발목이랑 이런 데도 괜찮아져가지고 좀 그런 좀 액티브한 <laughs> 다이나믹한 운동을 좀 해보려는 생각에 지금 테니스를 시작을 하게 됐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테니스는 아주 장비병자인 저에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운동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쯤에서 왜 골프는 안 하냐고 물어보실 것 같은데 골프는 하면 파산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농담이고, 어쨌든 이제 남편이 테니스를 치기 때문에 테니스를 저도 따라서 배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 갔는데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장비병자에게 굉장히 어울리는 운동이다. 그래서 이제 막 이거 취미를 핑계로 막 이것저것 지르기 시작했어요. 사실 그 입문자들은 뭐 많이 지르지 말라고 하는데 <laughs> 저는 그런 거 없고, 내가 좋아서 하는 취미인데 장비나 그런 것들이 내 눈에 예뻐가지고 한 번이라도 더 가는 게 이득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잔뜩 질렀고요. 그래서 오늘 뭘 질렀나 좀 소개를, 자랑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테니스 아주 초보기 때문에 뭐 이제 뭐 기능적으로 설명드릴 거는 거의 없고 그냥 제가 왜 골랐나. 일단 제가 제일 먼저 산 거는 테니스화예요. 사실상 테니스화를 갑자기 사게 돼가지고 테니스를 시작하게 됐다고 해도 무방한데, 제가 어느 날 가죽 신발을 신고 나갔는데 갑자기 비가 와서 급하게 운동화를 사야 되는 상황이어서 어쩌다가 테니스화를 사가지고 이제 그래 테니스 진짜 하자, 말만 하지 말고 한다 한다 하지 말고 진짜 하자, 그래서 마음을 먹게 됐고 요거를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것도 당연히 예쁜 걸 위주로 구입을 했고요. 윌슨의 카오스 래피드? 래피드 카오스인가? 네, 카오스 래피드라는 제품이고 굉장히 뭐 경량으로 유명하다고 해요. 그리고 뭐 발목 지지 해주는 것 같고, 그런데 단점은, 얘 단점은 아니죠. 근데 테니스화도 대부분 그런데 바닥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그 레슨하는 코트가 조선 클레이, 그냥 옛날 우리 초등학교 운동장 같은 바닥이라서 돌이 엄청나게 낍니다. 지금 뭘 알고 산 건 아니고요. 그냥 디자인 보고 고른 윌슨의 카오스 래피드입니다. 예쁘죠, 민트. 오늘 하루 종일 자랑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신발을 샀고, 참고로 이거 신발 주머니는 나이키의 스태시 제품이고, 요걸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지퍼를 잠그면 뭐 어디 부피를 줄여야 할 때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처음으로 산 물건은 테니스화고, 테니스화는 다행히 아직 한 개밖에 안 샀어요. 한 켤레밖에 안 샀고, 이제부터 이제 대환장 파티가 시작되는데, 일단 첫 레슨을 받기 전에 라켓을 두 자루를 샀습니다. 제가 그 레슨 받는 코치님도 굉장히 당황하실 정도의 지름력을 보여드렸는데, 그래서 뭘 샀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라켓은 요거예요. 이거는 바볼랏이라는 회사의 제품이고 퓨어 스트라이크 라이트입니다. 이게 좀 가벼운 걸로 나와서 265g이고, 역시 구입 기준은 디자인입니다. 듣기로는 테니스는 초보자랑 그 뭐 선수나 쓰는 장비에 그렇게 차이가 있다고 듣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더 저렴한 걸 사용할 수는 있지만 선수가 된다고 하더라도 뭐 30만 원이 넘는 뭐 그런 제품들은 거의 없고, 대부분 이제 뭐 선수용도 20만 원 선인 것 같고, 동호인들도 자기 라켓을 가지면 그 정도 가격대를 쓴다고 들었는데, 저도 뭐 그 정도 가격을 하는 거를 샀고, 원래는 더 사고 싶은 디자인이 있었는데 걔 같은 경우는 이제 남성용으로만 나와서 약간 유사한 디자인으로 골랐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바볼랏이라는 회사의 제품이고, 저는 테니스 칠 마음이 없을 때부터, 그러니까 작년 8월부터 언젠가 내가 라켓을 사게 되면 바볼랏을 살 거야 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약간 브랜드 이미지 보고 고른 거죠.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 뭐 스트링이나 이런 거 전부 다 초보자용으로 맞췄고, 그 다음에 자랑하고 싶은 건 보이시나요? 이 미니언즈 그립을 감았어요. 이건 윌슨에서 나온 콜라보 제품인데, 귀여우면 장땡이기 때문에 이거 미니언즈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라켓을 딱 미리 샀어요. 사실 라켓 한 자루 정도는 뭐 하기 전에 살 수도 있죠. 뭐 빌려주긴 하지만 뭐 살 거라면 살 수도 있었는데 한 자루를 더 사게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요겁니다. 안 살 수가 없죠? 엄청 예쁘죠? 짠! 구하기 어려운 제품이에요, 나름. 그래서 라코스테 라켓이고, 라코스테가 이제 테니스 그 라켓의 약간 3대장 같은 게 아까 보여드린 바볼랏, 윌슨, 그 다음에 헤드 뭐 이 정도 되는데, 얘는 테크니파이버라는 업계 4, 5위 정도 하는 회사인데 라코스테에서 인수를 했대요. 그래서 거기에 기술력에 라코스테의 디자인을 입혀가지고 이렇게 악어 보이십니까? 이렇게 나온 제품이고, 이렇게 하면 악어인데 이렇게 하면 약간 세로로 보면 토끼 같지 않나요? 어쨌든 그리고 여기 가운데 dampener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제가 뒤늦게 이걸 보고 나서 이게 눈에 밟히는 거예요. 아, 사야 되겠다. 샀죠. 뭐 두 자루씩도 라켓 들고 다닌다고 하니까 저 진짜 그래서 테니스 열심히 쳐야 됩니다. 라켓을 이미 두 자루 샀기 때문에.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구입을 했고, 제가 요거를 사니까 저희 남편이 따라 샀어요. 그래서 요거랑 세트인 남성용 제품을 이렇게 샀습니다. 남성용은 이제 짙은 녹색이고, 그립 같은 경우는 아까 그 미니언즈 콜라보 검정색을 달아줬어요. 그래서 언젠가, 그러니까 제가 조금 더 레슨을 받고 나면 남편하고 같이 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코스테 얘는 L20, 얘는 L20L, 그러니까 L20 라이트라는 제품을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뭐 약간의 사용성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면, 이거 바볼랏 이거 퓨어 스트라이크 라이트나 라코스테 L20 같은 경우는 two grip이라고 해요. 그래서 4와 4분의 1 그 인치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하나 더 작은 사이즈예요. one grip이어가지고 4와 8분의 1인데 제가 좀 손이 작은 편이에요. 그런데 그게 은근히 차이가 있는지 요게 조금 더 편하게 잡히긴 합니다. 이 미니언즈 바탭이 약간 더 쿠션이 있거나 뭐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이런 사이즈도 좀 체크해가면서 초보자도 네, 골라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게 집에 라켓이 3개가 아니고 남편이 원래 쓰던 것까지 해서 인간이 둘인데 라켓이 4개인 집에 네, 살고 있고요. 뭐 사실 여기까지는 그럴 수도 있는데 이제 더 본격적인 대환장 파티 가방을 찾아다니기 시작했는데 힘드니까 물 좀 <laughs> 마시고 할게요. 물통 예쁘지 않나요? 요거는 하이드로 플라스크인데 하와이 한정 에디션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어떻게 구해가지고 갖고 있고, 다음 주에 조금 더 예쁜 물통이 아마 내일쯤 집으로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가방 중에 제가 제일 먼저 구입한 가방은 요거였어요. 윌슨의 롤랑가로스 백팩인데, 롤랑가로스는 대회 이름이죠. 뭐 윔블던 이런 것처럼 흑 코트여가지고 거기서 이제 이미지를 차용해가지고 흰색과 요 황토색 디자인이 많이 나오는데, 디자인 보자마자 굉장히 예뻐서, 그리고 이제 제가 평소에 리뷰하던 테크용 백팩 제품들에 비하면 되게 가격이 저렴한 편이에요. 79,000원인가 뭐 80,000원 그래가지고 가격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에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좀 자랑할 만한 저의 미니언즈 <laughs> 네, 요 키링도 같이 달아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라켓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다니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안에 디자인도 굉장히 사실 예뻐요. 약간 특정 무슨 브랜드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디자인이고, 이쪽에는 또 큰 공간이 있어가지고 신발 이런 거 넣을 수 있고, 오랜만에 백팩 리뷰하네요. 근데 여기에 이쪽에 랩탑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은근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딱 한 번 쓰고 안 쓰게 됩니다. 남편한테 넘겼어요. 왜냐하면 제가 좀 약간 바리바리 싸갖고 다니는 스타일이고, 테니스 가기 전에 항상 이제 헬스장 가가지고, 근데 제가 또 헬스장에 들고 다니는 물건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넣고 약간 신발 주머니까지 넣게 되면은 더 이상 뭔가를 넣을 공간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운동용품을 들고 다니기에는 수납 공간이 되게 애매하고 부족하다. 이런 짜잘한 게 있으면 뭐하나, 실제로는 되게 크게 저는 또 큼지막큼지막하게 파우치 단위로 나눠서 다니다 보니까 이런 것들보다는 좀 구획이 나눠져 있는 게 좋았는데 얘네들은 좀 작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물통 넣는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뭐 되게 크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크지도 않고 이 물통을 넣기가 어렵습니다. 되게 뭐 넣으려면 넣을 수는 있습니다만 굉장히 넣기가 힘들고 이래저래 그래가지고 굉장히 예쁨에도 불구하고 네, 좀 사용을 네, 포기하게 됐고 남편을 줬어요. 예쁘긴 예뻐요. 착용해봐도 예쁘고 되게 편하고 여기가 뭐 흰색이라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때가 덜 타는 그런 흰색, 그런 때가 좀 덜 타는 재질이어가지고 좀 오염에도 그렇게 취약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바닥에 내려놓을 일이 많은 가방 특성상 이쪽이 어둡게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나름 대비를 많이 하고 색상도 나름 잘 뽑았다고 생각하거든요. 바볼랏 가방 보면 아주 그냥 가관인데 근데 좀 그런 게 좀 아쉬워가지고 넘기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엄청나게 가방을 찾아다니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발견한 게 라코스테 가방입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역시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테크니파이버랑 기술 제휴를 한, 네, 거기 이제 라코스테 디자인만 얹어서 파는 제품이고, 원래는 라켓을 구입해야만 좀 구입을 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인기가 많다 보니까 되게 물량이 부족해서 저도 한참을 기다려서 받고, 짠! 되게 크죠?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60, 이 정도가 60cm가 훨씬 더 거의 70cm 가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디자인도 사실 그렇게 예쁘지는 않은데 깔끔한 그 라코스테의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밖에는 되게 그 뭐랄까 프라이탁 재질, 프라이텍에서 쓸 것 같은 재질이고 이쪽에 라코스테 로고 있고, 뭐 크게 크게 먼저 볼게요. 이쪽에 이거 모델명 L20 있고 이쪽에 신발 주머니 넣는 공간이 있습니다. 열면 신발 주머니 넣는 공간. 요것도 샀어요. 나이키 슈박스도 샀는데 그 신발 박스 닮았죠. 요것도 쓰고 있고요. 참고로 여기에 구멍이 있어가지고 냄새 빠지는 네, 공간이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 이제 신발 넣는 공간이 따로 있고 여기도 냄새 빠지라고 여기가 이렇게 뿅뿅뿅뿅 돼 있죠. 근데 제가 이거 받고 느낀 건데 생각만큼 그렇게 만듦새가 좋지는 않습니다. 가격대에 비하면 아까 윌슨 가방 8만원이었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17만원인데 16만 9천원, 17만원인데 뭐랄까 일단 QC가 제대로 안 돼 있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저 같은 경우 불량품을 한번 받았었고 이런 데가 뭐 먼지 묻어 있다거나 포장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공간 구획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뭐 실밥 올라와 있는 경우도 많고 뭐 라코스테라거나 그러니까 라코스테 이름값이나 뭐 16만 9천원 가격값을 보기엔 좀 만듦새가 확실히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쪽에 앞이고 여기도 이제 라코스테 써 있습니다. 막 엄청 예쁘지는 않은데 사람들이 이걸 찾는 이유가 또 테니스 가방 중에 또 그렇게 예쁜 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Anyway, 아무튼 그렇고 열면 이 안쪽에 메쉬로 된 공간이 있고 여기 테크니파이버, Engineered by 테크니파이버 써 있고요. 여기 이게 크게 돼 있어가지고 가운데다가는 라켓을 넣을 수 있습니다.
몇 자루까지 들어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당연히 세 자루는 들어가고 여기 라켓이 들어가고 한 자루 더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다가 파우치 같은 거 여러 개 넣어 다닐 수 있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크게 네 가지, 네 개의 공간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소소한 포켓들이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 넣고 다니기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크긴 진짜 엄청 큽니다. 이 착샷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는데 멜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매면 이쪽 맞나? 되게 크죠? 거의 제 상체를 다 덮고도 남는 엄청 큰 가방인데 확실히 뭐 이것저것 많이 가지고 다니거나 저 같은 경우 남편이랑 같이 레슨을 갈 때 둘이 가방 하나로 들고 다니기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방이 하나 더 생기게 되는데 여기는 고군님하고 굉장히 인연이 깊은 GEAR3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테니스 가방이에요. 그래서 거기도 이제 테니스 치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제 약간 본인 사심 만족용으로 가방을 개발하셨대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지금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검정색하고 그레이 있는데 저는 그레이로 이제 받아왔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바리바리 싸갖고 다니는 거 말고 라켓, 뭐 물통 이렇게만 들고 다닐 때를 위해서 만드셨다고 해요. 앞에 포켓이 딱 두 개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휴대폰 넣고 이쪽에 물통 넣고 시끄러우니까 빼겠습니다. 이렇게 신발 주머니 넣고 그 다음에 라켓 넣고 이렇게 조여주면 이렇게 그냥 손으로 여기 이쪽에도 손잡이 있어가지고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이쪽에 어깨끈 있어가지고 메고 다녀도 되는 그런 타입의 이렇게 간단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에요. 되게 깔끔한 디자인이고 이쪽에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제품까지 제가 테니스 레슨을 지금까지 3번 받았는데 가방이 3개가 생겼어요. 3번 다 다른 가방을 가져간 거지. 코치님 얼마나 놀라실까. 뭐 어쨌든 저는 뭐 테니스의 목표가 다른 건 아니고 너 장비 살려고 테니스 치지 소리를 듣는 건데 이미 2번 들었습니다. 목표는 달성한 것 같고 장난이고 좀 다치지 않고 그냥 건강하게 이제 주변 사람들하고 즐겁게 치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 하나 더. 여기 뭐냐면 자, 여기 브라운 보이십니까? 아니 브라운 아니고 뭐지? 라이언. 저는 브라운 빠기 때문에 아무튼 얘를 이렇게 보호하는 물건이에요. 아까 보면 이게 이렇게 라켓이 삐져나와 있기 때문에 더러워지는 걸 방지하라고 있는 제품이라기보다 사실 이건 골프채 커버인데 그냥 제가 갖고 싶으니까 여기다가 사서 여기다 낍니다. 좀 길긴 길어요. 근데 이게 골프 제품이다 보니까 좀 크기도 그렇고 드라이버 커버들은 다 이제 대가리가 있다만 해요. 그나마 좀 작은 걸 산 건데도 좀 길고 큰 편이고 되게 비쌉니다. 골프 용품이라 32,000원이에요. 그래서 브라운 버전은 제가 직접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집에 남아도는 와펜들을 이용해서 뭐 그건 만들어 볼 생각이고 이런 것까지 구입을 했다는 거. 아주 그냥 테니스를 핑계로 그냥 이런저런 소비들을 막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새 취미를 시작했다는 거. 그래서 이것저것 뭘 질렀는지 소개보다는 자랑에 가까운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뽐뿌 넘치는 비디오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Wanna be free of this heart, yeah.
안녕.
Wanna feel your Arms around me. I need you more, need you here, more than I would like to admit.